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오늘은 아주 스페셜로 일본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 정재은 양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일본 소속사의 사장이네요. 이츠키로시의 여동생이 대표입니다. 정재은 양은 일본에서 판을 제가 알기로 한 거의 200장 정도 냈을 겁니다. 그 데이치코 레코드에서는 아주 중심적인 가수가 돼가지고 상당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 CHEUNI, 일본명은 채은인데 그 인스타그램 보면 이렇게 구두를 많이 컬렉션을 하는, 그러면서도 체구가 작고 까만색하니까 특이한 의상을 좋아하는 정재은 씨입니다. 정재은 씨는 이렇게 특이한 의상을 입는 걸 좋아해서 아주 그런데 상당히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에서는 그 한국 가수로서 정재은이 아닌 일본에 녹아 들어있는 채은이라는 가수로 데이치코 엔터테인먼트, 데이치코 레코드에 소속돼 있는 가수입니다. 이렇게 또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아줌마 스타일도 나오는데, 정재은 양은 일본에서 활동하는데 별로 어려움이 없이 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 18년도에 이제 한국으로 좀 들어와서 그 한국 활동을 좀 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일본에 가서 다 소속사 데이치코 레코드 다 만났는데, 그게 원활하지가 않아요. 그 저작권 관련 때문에 음반을 한국에서 낸다 그러면 데이치코 레코드에서 자기네 그 음반이 얼마 나갈 거를 미리 얘기해줘라 하는데, 한국에는 상태가 안 좋으니까 음반이 얼마 나가겠다라는 거 예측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그런 문제 때문에 결렬이 됐고, 근데 잘 됐어요. 결렬이 잘 된 거는 코로나 때문에 아무 활동도 할 수 없었다는 거. 우리 정재은 씨 인스타그램 보면 이렇게 신발이 수천 걸레예요. 수천 걸레. 그렇게 신발을 컬렉션을 많이 합니다. 자, 이제 문제가 뭐냐면 어머니 이미자 씨하고는 다 모든 거를 풀었답니다. 한 맺힌 거, 서름이 있던 거, 그런 거를 다 풀었기 때문에 지금은 엄마하고 참 각별한 사이가 됐고, 그래서 정재은 씨도 한국에 오면은 엄마하고 꼭 만나서 같이 밤새도록 대화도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까지 지금 정재은 씨가 일본에서 잘 됐다는 거는 그만큼 얼마나 탁월한 보이스와 노력을 했겠습니까? 예. 정재은 씨는 그래도 일본에서는 아주 중견 인기 가수로서 자리를 확실하게 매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를 오면은 이제 디너쇼도 하고 콘서트도 하고 엄마의 무대에도 서고 싶고 또 자기가 공연하는 거에 엄마도 모셔다가 하고 싶고 이런데, 아, 코로나 정국 때문에 자꾸 자꾸 늦어진 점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잘 아울러서 이렇게 엄마하고도 잘 되고 정재은 씨도 잘 되고 또 일본 소속사도 잘 되고 저도 잘 되는 이런 모드를 한번 그려보고 있는데, 아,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또 전국이 빨리 안정돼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정재은 씨는 일본에서 한번 하면은 한 200만 엔, 한 2천만 원 이상을 받는 중견 가수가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도 뭐 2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 그러면 뭐 홍진영급, 장윤정급, 뭐 김연자급 이상 되는데 탑 가수로서의 그 위치가 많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예. 아주 뭐 계은숙 씨가 이제 한국 들어와 있으니까 계은숙 씨의 모든 거를 리메이크한 음반입니다. 예. 아무튼 정재은 씨는 뭐 더 이상 한국에서 하나 일본에서 하나 똑같습니다. 그러나 마음은 늘 한국에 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국을 자주 옵니다. 한국에는 그 절친한 친구 작사가 한경문 씨가 있어요. 아주 둘이는 뭐 절친인데 한경문 씨 집에 자주 오고 또 이미자 씨 댁에도 자주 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서 이렇게 자리 잡고 활동하는 정재은 씨, 결국은 한국에 와서도 한번 멋지게 활동할 거라고 믿고 저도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CHEUNI, 그 검색창에 Cheuni라고 치면은 나옵니다. CHEUNI, CHEUNI 하면은 정재은의 모든 일본 활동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재은 씨가 다시 2023년 정도에는 한국에서 공연도 하고 콘서트도 하고 디너쇼도 하고 엄마하고 그 애틋한 어려서 못 나눴던 정도 다 나누길 바랍니다. 하여튼 일본에서 성공한 가수 정재은 씨, 국위선양보다는 그래도 일본에서 이렇게 한국 사람이 노래로 일본 사람 감성을 적실 수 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정재은 씨는 판이 그때 2018년도 당시에 판이 CD가 뭐 어마어마하게 100여 장 나왔는데 지금 한 200여 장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자, 정재은 씨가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대한민국의 이미자의 뒤를 이어서 엘레지의 여왕, 엘레지의 공주가 되는 그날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는 후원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였습니다. 아비백.
Twilight.